안녕하세요. 내 사주 내가 보는 공부를 하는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 오늘은 지지변화의 두 번째 주제인 육충의 마지막 시간 고지의 충인 진술과 충미충을 공부하겠습니다. 진술과 충미는 창고의 의미를 가지는 토와 토의 대립으로 있는 것은 꺼내쓰고 남는 것은 저장하는 변화의 묘미를 보는 것이 관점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진술충을 보면 진술충의 구성은 같은 토와 토의 대립인데 표면적으로는 진토는 목의 방위에 속하고 술토는 금의 방위에 속하며 내면적으로는 진토는 수운동을 하고 술토는 화운동을 하여 목과 금, 수와 화가 대립하는 복잡한 관계가 형성될 수 있으며 진토는 분열과 확장을 하는 변화의 토이고 술토는 유지와 축적을 지향하는 은둔의 토로서 진보와 보수가 대립하는 의미로 볼 수 있고 고지의 충은 창고가 열리고 닫히는 개고와 입묘의 작용을 합니다. 육기로 보면 진토와 술토는 결합하여 한수가 되는데요. 술토는 정화를 내면에 복장한 육수로서 수로 전환하는 토이고 진토는 수운동을 마무리하고 화로 전환하는 토로서 술토에서 진토까지는 수의 변성이 작용하는 한수의 결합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술충의 진단에서는 같은 토와 통의 충으로 충의 의미보다는 지장간의 작용을 살피는 것이 중요한데요. 진토는 저장된 계수의 개고와 입묘를 보는 임수와 계수의 변화를 보고 술토는 저장된 정화의 개고와 입묘를 보는 병화와 정화의 변화를 보아서 진술충의 작용을 진단해야 합니다.
그러면 또 하나의 고지충인 충미충을 살펴보겠습니다. 충미충의 구성을 보면 이 또한 토와 토의 대립이면서 표면적으로는 축토는 수의 방위에 속하고 미토는 화의 방위에 속하며, 내면적으로는 축토는 금의 운동을 하고 미토는 목의 운동을 하는 수와 화, 금과 목이 대립하는 복잡한 대립관계가 형성될 수 있으며, 축토는 수를 목으로 전환하고 미토는 화를 금으로 전환하는 음양의 전환을 중재하는 중의 작용을 할 수 있어야 하고, 고지충은 열고 닫히는 개고와 입묘작용을 살펴야 합니다. 육기의 작용으로 보면 축토와 미토는 결합하여 습토가 되는데요. 축토는 자수 씨앗이 용출하여 양의 확장을 시작하는 토이고, 미토는 분화된 화를 조절하여 음으로 수렴하는 토로서 이렇게 수와 화의 조절 과정에서 습이 발생하여 습토가 되는 결합입니다. 진술충에서와 같이 충미충의 진단에서도 같은 토와 토의 충으로 충의 의미보다는 지장간의 작용을 살피는 것이 중요한데요. 축토는 저장된 신금의 개고와 입묘를 보는 경금과 신금의 변화를 살피고, 미토는 저장된 을목의 개고와 입묘를 보는 갑목과 을목의 변화를 살펴서 축토와 미토의 활용을 판단해야 합니다. 오늘은 지지변화의 두 번째 주제인 육충을 마무리하는 고지의 충인 진술과 충미충을 공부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지지변화의 새로운 주제를 준비하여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